이공이공 이 학기 기말고사 풍문고 이십구 번 문제입니다. 그림은 북반구의 대기 대순환을 나타낸 것이다. 자, 북반구의 대기 대순환이야. 북반구. 됐죠? 괜찮지? 바로 이 문제를 풀까? 문제를 풀면서 어, 필요한 것들 바로 고칠게요. 됐죠? 자, 기억번에 무역풍의 영향으로 형성된 북적도 해류는 서쪽으로 흐른다. 자, 북적도 해류를 물어봤네요. 북적도 해류. 자, 볼까요? 자, 북적도 해류. 봅시다, 여기. 북적도 해류. 됐죠? 기억날까, 우리? 북반구에서는요, 해류 방향이 시계 방향, 시계 방향. 그러면 이렇게, 이렇게. 그죠? 그래서 이렇게 돌려, 시계 방향. 남반구는 반대로. 될까? 누가 북적도 해류죠? 요거 북적도 해류죠? 요거 북태평양 해류. 됐죠? 자, 북적도 해류는요, 무역풍이야. 됐어? 저렇게 말하면 북동무역풍이고요. 됐죠? 그래서 동쪽에서 서쪽으로 가죠. 어, 됐어? 어, 서쪽으로 가는 거야. 맞는 말. 맞는 말. 무역풍 때문에 서쪽으로 간다. 맞는 말. 되겠지? 자, 이번에 편서풍과 극동풍이 만나는 위도에서는 하강기류 한번 체크할까? 일단 기압으로 가볍게 체크하면요. 기억날까요? 요쪽이 고기압. 맞니? 됐죠? 요 아래쪽이 저기압. 됐죠? 적도가 비 많이 오니까. 그죠? 상대로 고기압. 그때 선생님이 고, 저, 고, 저 이렇게 반복한다 그랬지. 됐죠? 그러면 고기압이 하강기류, 저기압이 상승기류. 가볍게 편서풍과 극동풍이 만난대. 어디니? 여기, 여기, 여기. 그죠? 됐어? 당연히 저기압이니까 하강기류가 아니라 상승기류, 상승기류. 그죠? 이렇게. 또는, 또는 이렇게 해도 돼요. 자, 쌤이. 자, 이쯤부터 이 색깔은, 색깔은, 어, 뜨거운 거는 빨간 거. 됐죠? 차가운 거는 파란 거. 됐죠? 저기압, 상승기류. 뜨겁지? 됐죠? 고기압, 하강기류. 하강기류. 이렇게. 이렇게 차가운 거. 됐죠? 차가운 거 이렇게, 이렇게 내려옵니다. 됐죠? 됐죠? 뜨거운 거 올라가서요. 올라가서요. 이쪽으로, 이쪽으로 가죠. 그죠? 됐죠? 마냥 갈 수 없지? 내려와야지. 양쪽으로 퍼져야죠. 그죠? 됐어? 만났지. 됐죠? 될까요? 됐어? 괜찮니? 그 다음에 저기압, 상승기류. 올라가야죠. 올라가야죠. 이렇게. 이렇게. 그죠? 올라가야죠. 이렇게 색깔 볼게요. 이렇게 올라가야죠. 올라가야죠. 그죠? 올라가서 이렇게, 이렇게. 지금 순환을 다 그린 거지. 그죠? 괜찮을까? 그 다음에 바람은요. 바람은요. 요 바람, 요 바람, 그 다음에 요 바람. 그죠? 요 바람이 지상에 부는 바람이죠. 될까요? 요렇게 내려오면 좋겠는데 고저니까. 그죠? 전향력 때문에 오른쪽으로 휘죠? 이렇게. 됐지? 고저 이러면 좋겠는데, 그죠? 이렇게 했는데 전향력 오른쪽으로 휘죠? 이렇게.
됐죠? 여기 들으면 좋겠지만 저녁력 퀴즈 이렇게. 그죠? 요거 이름이 극동풍, 요거 이름이 편서풍, 요거 이름이 무역풍. 자, 극동풍과 편서풍 만나 어디니? 여기. 그죠? 여기 상승길. 맞죠? 이렇게. 될까? 좀 길게 설명했습니다. 니은 어쨌거나 틀린 거예요. 상승길이에요. 자, 디귿번 갑시다. 위도 삼십에서 육십 도 지역의 지상에서는 서동 방향의 바람 부냐고? 자, 삼십육 성 지상. 자, 봐보세요. 어디니? 지상 삼십과 육십 지상. 요거네, 요거, 요거. 그죠? 됐어? 해류가 이렇게 가는 걸로 봐서, 그죠? 북, 남, 동, 서죠? 서에서 동으로 보는 거 맞죠? 될까요? 맞습니다. 그게 바로 편서풍인 거고. 디귿 맞고요. 문제 없지? 마지막 리을. 북태평양 해류는 C순환의 지상에 부는 바람에 의해서. 자, 북태평양 해류. 자, 누구라고 할까? 요거, 요거 북태평양 해류. 됐죠? C순환의 지상에서 부는 바람? 아니죠. B순환의 지상에서 부는 바람. 그죠? 편서. 편서, 그죠? 이렇게. 됐죠? C순환이 아니라 B순환입니다. B순환. 그죠? B순환의 지상에서 부는 바람이고 그 바람 이름은 편서풍인 거지. 될까? 됐죠? 따라서 이공이공 이 학기 기말고사 풍문고 이십구 번 문제의 정답은 기역과 디귿이 맞습니다.